중학교 2학년 미래엔 1과 본문학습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제목부터 보시면 Lunch Lady Begins, 런치 레이디가 탄생하다 라고 되어 있죠. 1번 문장 가봅시다. 나의 이름은 호진입니다. 그리고 I like, 나는 좋아합니다. 뭐 하는 걸? 만화 소설을 만드는 것을. 지금은 이 to부정사가 like라는 동사의 목적어로 쓰였죠. 그러면 이때 to make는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이다 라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like 다음에 to부정사는요, 동명사 making으로 바꿔도 똑같은 말입니다. Like to make, like making 이 둘 다 똑같다라는 거 기억해 두시고, 2번 문장 While I was walking home, 내가 걸어가고 있는 동안에 집으로, from school, 학교에서부터, last week, 지난주에 나는 한 여자를 보았습니다. On a scooter, 스쿠터를 타고 있는. 자, 이 문장 별표 쳐놓고 이번 과의 핵심 문법이지요. 이때 while은요, 뭐뭐하는 동안에 라는 접속사야. 뭐뭐하는 동안에 라는 접속사고요. 시간적 의미를 가지고 있죠. 시간적 의미를 가지고 있어. 그래서 이렇게 묶으면 시간의 부사절입니다. 시간의 부사절. 자, 부사절 나오고 콤마 찍고 뒤에 주어 동사가 한 번 더 나왔지? 주절이 나오고 있습니다. 부사절 나오고 주절 나올 땐 반드시 콤마 찍어서 구분해 준다라는 거 체크하시고요. 자, 그리고 부사절에서 부사절의 주어랑 주절의 주어가 이렇게 같죠. 그리고 부사절의 동사가 was, 비동사야. 이런 경우는 이 주어 플러스 비동사를요, 이렇게 생략할 수도 있다. 주어 동사 생략 가능해요. 주어 플러스 비동사죠. 그래서 while walking home from school last week 이렇게 써도 괜찮다라는 거. 자, 마지막 하나 더. 이 while이 뭐뭐하는 동안에 란 뜻인데 during도 뭐뭐하는 동안에 란 뜻이 있어요. While도 뭐뭐하는 동안에, during도 뭐뭐하는 동안에. 그러면 어떤 차이가 있는지를 알아야겠죠. While은 접속사입니다. While은 접속사이기 때문에 뒤에 주어와 동사가 오죠. 다시 말해 절이 온다는 뜻이야. 주어와 동사를 갖춘 절이 오고요. During은 전치사이기 때문에 얘는 전치사야. 전치사이기 때문에 뒤에 명사가 온다. 이렇게 구분하면 되겠죠.
3번 문장. 그녀는 looked 보였습니다. 정말로 멋지게 보였습니다. 감각동사 look 다음엔 형용사가 와야 돼. 중요합니다. 감각동사 look 다음엔 형용사가 주격 보어로 온다. 그리고 그녀의 스쿠터는 아주 unique했대. Unique는 매우 독특한, 독특한이라는 뜻이죠. 다음 문장. Are you going home, 호진? 너는 집에 가고 있는 중이니, 호진아? 그녀가 물어보았습니다. 나에게 갑자기. 자, 누구누구에게 말하다 이렇게 할 때 say to 누구누구 이렇게 전치사 to를 같이 꼭 써줘야 된다라는 거. Say to 누구누구. 너 집에 가고 있니, 호진아? 그녀가 말했습니다. 나에게 갑자기 전치사 to와 함께 say to 누구누구 이렇게 써줘야 한다라는 거. 5번 문장. Yes, 네. But 그러나 do I know you? Do I know you? 제가 당신을 아나요? I asked, I asked. 내가 물어보았습니다. 그랬더니 물론이지 라고 그녀가 대답했습니다. 7번 문장으로 갈게요. I see you. 나는 너를 본단다. 나는 너를 본단다. 어디에서? At the school cafeteria. 학교 식당에서. 매일매일. Surprisingly. 놀랍게도 그녀는 였었습니다. 자, one of 뭐뭐 중에 하나란 뜻이죠. 카페테리아 직원들 중에 한 명이셨습니다. At school. 학교에서. 자, 여기선 요거 체크합시다. One of 다음엔 복수명사가 와야 한다. 뭐뭐 중에 하나. 그래서 one of 뒤에 workers, s의 동그라미. 반드시 복수명사가 와야 돼. 9번 amazing 놀라워요. 놀랍습니다. 그녀는 looks so different. 아주 다르게 보입니다. Outside school 학교 바깥에서는. I thought 나는 생각했어요. 자, 여기서 하나 더. Looks 봅시다. 자, 좀 전에 했었죠. Look cool, look cool. 감각동사 look 다음엔 형용사 cool이 왔었다. 기억하죠? 지금도 똑같습니다. Look이 감각동사. 그 뒤에 주격 보어가 와야 돼. 주격 보어 자리엔 형용사 different가 와야지 differently 이렇게 부사를 써주면 절대로 안 된다. 부사는 보어가 될 수 없어요. 정말 중요해. 다음 10번. 나는 써야만 한다. 나는 써야겠어. A graphic novel, 만화 소설을 그녀에 관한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자, 11번.
After I got home, 내가 집에 도착하고 난 후에, 시간의 부사절이죠. After도 시간의 개념이 있으니 콤마 찍고 주절 I began to write, 나는 쓰기 시작했습니다. 새로운 만화 소설 Lunch Lady Begins, 이것을 쓰기 시작했습니다. 자, begin 다음에 to write 목적어로 쓰였죠. begin의 목적어로 쓰였습니다. 목적어로 쓰였으니까 무슨 적 용법의 to부정사니? 명사적 용법의 to부정사다. 그리고 begin 다음엔 to부정사가 와도 되고 writing 동명사가 와도 된다. begin to 부정사, begin ing 둘 다 똑같다. 외워주시고 12번 in it 그 안에서, 그 Lunch Lady Begins라는 그 소설 안에서 이 Lunch Lady는 입니다. A superhero, 슈퍼히어로입니다. 13번 문장으로 그녀는 rides 탑니다. Super scooter, 슈퍼 스쿠터를. 자, 어떤 스쿠터냐면 괄호쳐서 꾸며야겠죠. 주격 관계 대명사 that이 왔어. 나를 수 있는, 비행할 수 있는 슈퍼 스쿠터를 탑니다. 이때 that 뒤에는 can fly라는 동사가 나왔지. 바로 동사가 나왔다라는 건 이 that은 동사 앞에 주어의 자격을 가지고 있어. 그래서 이걸 줄여서 주격이라고 하는 거야. 주어의 자격을 가진 관계대명사, 주격 관계대명사고요. 선행사가 사물이니까 선행사가 사물이죠. 사물이라고 써있네요. 그럴 땐 which를 써도 괜찮지. which도 되고 that도 되죠. 그리고 주어가 3인칭 단수여서 ride에 s 붙었다라는 거 체크해 두시고 14번 그녀는 구합니다. 자, 이제도 s가 붙었죠. 주어가 3인칭 단수, 시제가 현재 체크하시고 그녀는 사람들을 구합니다. From danger, 위험으로부터. Around the world, 전 세계에서. 다음 she also makes, 그녀는 또한 만들어요. 그녀는 또한 만들어요. 자, 다시 페이지가 잠깐 넘어갔죠. 그녀는 또한 만들어요. 100개의 쿠키를 만들어요. Per second, 1초당. 자, per가 뭐뭐당이란 뜻이야. 1초마다 100개의 쿠키를 만들어요. 그리고 gives them away. 그것들을, 그 쿠키들을 나누어 줘요. To hungry children. 배고픈 아이들에게. 자, 지금은 makes란 동사 그리고 gives란 동사가 동사 1 and 2 병렬 관계를 이루고 있지요. 자, 그리고 하나 더 문법적으로 체크합시다.
요 자리 gives them away. 이 give away는요, give away는요, 동사와 부사로 이루어진 하나의 동사가 되는 거야. give라는 동사와 away라는 부사가 만나서 하나의 동사가 되었어. 이런 걸 이어 동사라고 말을 하는데, 자, 이렇게 동사와 부사로 이루어진 이어 동사는 대명사 목적어를 가질 땐 아주 중요한 규칙이 있어. 대명사 목적어를 가질 땐 반드시 동사와 부사 사이에 여기에 대명사 목적어가 와야 한다라는 거야. 이렇게 쓰면 안 돼. 동사, 부사 뒤에다가 대명사 목적어를 쓰면 이건 안 된다. 자, 쉽게 말하면 give away them 이렇게 쓰면 안 된다라는 거죠. give them away는 되지만 give away them 이렇게 쓸 수는 없다라는 거 체크해 두세요. 16번 문장 갑시다. A few days later, 며칠 후에 나는 보여주었습니다. 나는 보여주었습니다. 나의 graphic novel, 만화 소설을 누구에게? 나의 친구들에게. 자, 얘는 삼형식이죠. 삼형식 문장인데 사형식 문장으로 바꿔볼게. 원래는 이런 문장이었어. 필기하십시다. I showed, 나는 보여주었다. 누구에게? 나의 친구들에게. 간접 목적어죠. 간접 목적어. 누구누구에게. 나의 만화 소설을 직접 목적어. 누구누구에게 간접 목적어, 뭐뭐을 직접 목적어. 사형식 문장입니다. 이 사형식을 삼형식으로 바꾸는 방법은 아주 간단해. 아주 간단해. 간접 목적어와 직접 목적어의 순서를 바꾸는 거야. 간접 목적어와 직접 목적어의 순서를 바꿔. 이렇게 직접 목적어를 먼저 써주고 간접 목적어를 뒤에다가 써주지. 그리고 그 사이에 전치사를 하나 쓰지요. 전치사는 to를 쓰거나 for를 쓰거나 of를 쓰거나 이 셋 중에 하나야. 뭘 쓸지는 이 동사 앞에 있는 동사에 따라 달라지는 거야. show라는 동사는 to를 쓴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나는 주어, 보여주었다 동사, 나의 만화 소설을 목적어, 삼형식이 되는 거지. To my friend는 전치사 명사 합쳐서 전치사 구죠. 전치사 명사 합쳐서 전치사 구는 제껴 문장 형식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러면 주어, 동사, 목적어 이렇게만 삼형식 이해되겠죠? 자, 17번 문장.
Awesome, 굉장해. 나는 좋아. 너의 이 슈퍼히어로가 좋아. She's so cool. 그녀는 아주 멋져. Said all my friends. 나의 모든 친구들이 말했습니다. 18번. Guess what? 그거 알아? 주변에 관심을 끌 때 쓰는 표현이죠. 자, model A on B. Model A on B. 여기 체크해 주시고 A를 본떠서 만드는 거야. A를 만들었어. B를 본떠서. 자, 즉 B를 보고 A를 만들었다라는 뜻이죠. 나는 그녀를 만들었어. 그 슈퍼히어로 그녀를 만들었어. 미스 리라는 여자분을 본떠서. 근데 미스 리가 누구냐면 우리 학교 식당 직원들 중에 한 명. One of 뒤에는 반드시 복수명사 온다 그랬죠. Workers에 S 동그라미 쳐주세요. I told them. 나는 그들에게 말했습니다. 자, 누구누구에게 말하다라고 할 때요. Tell은요, 바로 누구누구 사람이 나오죠. 근데 좀 전에 배웠던 거 say. Say는 누구누구에게 말하다라고 할 때 say to 누구누구 이렇게 전치사 to를 꼭 함께 써줘야 한다라는 거. Tell 누구누구, say to 누구누구 구분해서 기억해 둡시다. 자, 19번. 나는 보여주었습니다. 나는 보여주었습니다. 나의 책을 누구에게? 미스 리에게. 자, 얘도 삼형식 문장이죠. 삼형식 문장이야. 이거를 사형식 문장으로 바꿀 수 있어야 돼. 나는 보여주었습니다. 미스 리에게, 누구누구에게 나의 책을 이렇게. 좀 전에 했으니까 이 부분은 더 설명하진 않겠습니다. 사형식과 삼형식으로 자유자재로 바꿀 수 있도록 충분히 연습해 두기를 바래요. She loved it. 그녀는 좋아했습니다. 나의 책을. Too. 또한 역시. 다음 문장. 20번 문장으로 갑시다. She also told me. 그녀는 또한 말했습니다. 나에게. About her co-workers. 그녀의 동료들에 대하여. 자, 어떤 동료냐면 괄호쳐서 꾸며야겠죠. 자, 어떤 동료냐면 특별한 재능들을 가지고 있는 동료. 자, 이때 who는 주격 관계대명사가 되겠죠. That으로 바꿔 쓸 수 있고요. 21번 미스 파크. 자, 파크 여자분이 있어. Another cafeteria worker. 또 다른 식당 직원이시지. 이 미스 파크는 won a dancing contest. 자, 댄스 대회에서 우승을 하셨습니다. 자, 하나 체크합시다.
Another, another 뒤에는 worker, 단수 명사가 온다라는 거 체크하시고요. 22번 Mr. Kim, 자, 김씨가 있어요. 김씨 아저씨가 있어. The janitor, 관리인이야, 관리인. At our school, 우리 학교에서의 관리인이신 김씨 아저씨는 was, 였었습니다. 한때 adventurous park ranger, 모험심이 강한 공원 경비원이셨습니다. 다음, I would like to write. 자, would like to, 뭐뭐 하고 싶다. Want to랑 똑같은 표현이죠. 나는 쓰고 싶어요. 슈퍼히어로 이야기들을 about them, 그들에 관한. 자, 여기서 그들은 누굴 말해? 밑줄 쳐볼게. 자, 그들이라 하면 미스리의 동료들을 말하겠지. 자, 두 분이 언급됐죠. 미스 파크가 있었고 미스터 킴이 있었죠. 다음 문장. Do you think? 너는 생각하니? 너는 생각하니? 무엇을? That 이하를 목적어 절이죠. 자, 목적어 절이라 하면 목적어 안에 주어와 동사를 갖추고 있다. 주어와 동사를 갖추고 있어. 이런 걸 절이라 그러지. 그래서 목적어가 절이다. 목적어 안에 주어 동사를 갖추고 있다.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지. 근데 목적어 절일 때 접속사 that은 생략이 가능해. 그래서 여기에 괄호치고 생략되어 있죠. 해석하면 여러분들은 생각하십니까? 그들이, 그 동료들, 그들이 그것을 좋아할 거라고. 이 그것이라 하면 본인들을 주제로 해서 슈퍼히어로 스토리를 쓰는 거, 그것을 말하겠죠. 나는 물어보았다. 미스 리에게. Of course, 물론이지. They will like that. 그들은 좋아할 거야, 그것을. She said cheerfully. 그녀는 말했습니다. 쾌활하게, cheerfully, 쾌활하게, 유쾌하게. Let's go, 가자. 그리고 say hello to, 누구누구에게 인사하자, 안부를 전하자. Our new superhero friends, 우리의 새로운 슈퍼히어로 친구들에게. 자, let's 다음엔 동사 원형을 써야 돼. Let's 다음엔 동사 원형인데 let's go and let's say hello to 이렇게 병렬 관계를 이루고 있죠. Let's 동사 원형 and 동사 원형 요 두 가지 잘 체크하시길 바랄게요. 자, 이렇게 해서 1과 내용 정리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어요.